자, 이 문제에서 어, 가번 조건을 이용하면 에프엑스가 이 차식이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겠구나 정도 알 수 있어. 그래서 학생이 질문해 준 것처럼 여기 질문할 때 써준 것처럼 에프엑스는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라고 알 수 있고, 자, 나번 조건이 좀 특이한데 x에다 이를 일단 대입해 보면 이 식이 에프이, 에프이만 남게 되는데 걔가 삼분의 사야. 일반적인 경우에 얘는 약분해서 일이 되는 게 정상인데 일이 아닌 어떤 수가 나오는 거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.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어서 영분의 영이어서 극한으로 계산했기 때문에 이게 일이 아닌 다른 어떤 값이 나오는 거야. 어, 어, 똑같은 식인데 이건 당연히 약분하면 일이 되는 게 당연한 건데 이 영분의 영이어서 극한으로 계산했기 때문에 다른 값이 나온다는 얘기야. 그래서 어, x에다 자리에다 이를 집어넣은 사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b가 영이라는 결과를 일단 하나 얻어냈지. 자, 그 다음에 얘가 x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영분의 영이 나온대. 그러면 로피탈로 위아래를 미분해도 된다는 얘기지. 미분을 해보면 x가 이로 갈 때 분자는 f'x 더하기 일만 남고 분모는 f'x 빼기 일만 남는데 그게 삼분의 사라는 거고, 우리 f'x는 실제로 미분하면 이게 이엑스 더하기 a이니까 어, 요거, 요 f'x에다가 이제 식을 집어넣으면 다시 쓰면 x가 이로 갈 때 이엑스 더하기 a 빼기 일, 이엑스 더하기 a 더하기 일이 삼분의 사가 되고요. x에 이를 집어넣으면 얘는 사에서 일을 뺐으니까 삼 더하기 a, 사에서 일을 더했으니까 오 더하기 a가 삼분의 사가 된대. 이렇게 곱하면 십오 더하기 삼에이이고요. 이렇게 곱하면 십이 더하기 사에이이지요. 넘어가면 a는 삼이겠네. 그래서 a가 삼이고요. a가 삼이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사 더하기 육 더하기 b가 영이니까 b는 마이너스 십이었겠어. 그래서 에프엑스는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빼기 십 이렇게 된단 말이지. 자, 이제 에프엑스분의 일을 구해보면 x자리에 x분의 일만 넣으면 되죠. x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x분의 일 빼기 십 이렇게, 아이고, 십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limit로 x를 무한대로 보냈어. 무한대로 보내면 얘 없어지고 얘 없어지니까 얘만 남겠죠. 그래서 답이 이 번에 마이너스 십이 됩니다. 그래서 나번 조건에서 어, x에다 이를 넣었을 때 이렇게 나오는데 걔가 삼분의 사야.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? 항상 영분의 영이기 때문에 극한으로 계산해서 어떤 다른 값이 나왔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에프 이가 영이다. 이게 이제 문제풀이의 가장 중요한 실마리였습니다.